제일 무서운 벌이 뭔지 아세요? 저희 꿈나무 산촌교회의 가장 무서운 벌. 너 그렇게 말 안 들으면 다음 주에 다른 교회로 옮겨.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기독교에 대한 하나님의 성회 경기 동부지방에 속해 있는 꿈나무 산촌교회 담임목사 고영기입니다. 이천 이마트에서 차로 한 2, 3분 거리에 있고요. 모전리에 있는 김 셰프의 텃밭을 치면 바로 저희 이웃집입니다. 꿈나무 산촌교회는 중국 선교가 마무리되어질 그 시음에 한국에 가서 우리가 어떤 교회를 할까 생각하면서 지은 이름입니다. 산촌교회는 전원교회를 표방하는 것이죠. 그 앞에 꿈나무는 이 땅에 자라나는 아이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가득했고요. 그리고 교회는 참 즐거워야 된다, 그런 마음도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마음들을 모아서 이름을 붙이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중국 운남성 그곳에서 사역을 했는데요. 북쪽으로는 운남성 북쪽으로는 바로 티벳 밑에입니다. 티벳 밑에는 티벳 장족이 살고 있었고 해발 한 3000m에서 4000m 그 정도에 위치하고 있는데, 히말라야 산맥에 있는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도서관을 지어주고 또 복음을 전하고, 또 저희가 거주했던 쿤밍에서는 아내 중심으로 농촌의 사람들이 도시로 몰려오는 그런 시기였어요. 그러니까 빈민가를 이루고 있었죠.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셔서 저희가 한 200여 명 아이들, 빈민가 아이들을 섬겼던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밖에서 아이들이 온 것처럼 이곳은 매일 아이들이 찾아오기 때문에 담임 목사인 저희 입장에서는 그 아이들을 어떻게 즐겁게 해줄 것인가, 제가 조금 과장해서 말씀드리면 24시간 제 머릿속에는 그 생각만 있습니다. 어린이 사역의 핵심은 아내입니다. 저는 아이들을 즐겁게 해줄 때 아내가 계속해서 아이들을 만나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어린이 사역을 벌써 해온 지가 거의 30년입니다. 선교사로 가기 전에 10년, 또 선교지에서 10년, 꿈나무 산촌교회에서 이제 올해 10년째 들어갔거든요. 저희 교회 지금 놀거리가 꽤 있습니다. 방방이장, 또 저기 미끄럼틀, 탁구대, 뒤에 산에 가면 아이들 참 놀만한, 이따 보시면 알아요. 너무너무 행복한 그런 놀이터 장소가 있습니다. 짚라인도 있어요. <laughs> 늘 가치로 갖고 있는 게 뭐냐면 자유로움이 있어야 된다. 아이가 와서 그냥 자연스럽게 그가 기쁘면 기쁨으로 놀고, 또 나오기 싫으면 나오지 않고. 그리고 저희는 아이들에게 꼭 이렇게 말합니다. 이 교회가 네가 다니는 교회가 아니야. 이 교회는 우리 교회야. 그리고 어떤 아이들은 그 얘기 들으면 우리 교회예요? <laughs> 자기는 여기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근데 목사님 우리 교회예요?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게 저희 마음입니다. 이 주위에는 큰 냇가가 있고요. 겨울이면 저희는 눈이 녹지 않는 이상 매주 눈썰매를 탑니다. 그리고 여름이면 매주 비가 오나 뭐 바람이 부나 냇가에 가서 수영하고 그렇게 보냈던 것 같습니다. 나무 위에다 집을 져가지고 아이들이 자기 친구들끼리 하룻밤을 지새면서 자기들의 꿈을 키웠고요. 주일날 오전 10시부터 와가지고 오후 3시 반에 가거든요. 근데 가기를 싫어해요. 그 제일 무서운 벌이 뭔지 아세요? 저희 꿈나무 산촌교회의 가장 무서운 벌. 너 그렇게 말 안 들으면 다음 주에 다른 교회로 옮겨. <laughs> 이게 가장 큰 벌이었는데 한 번도 그렇게 해본 적은 없고요. 꿈나무 산촌교회에서 어린이 여러분을 만난 것과 또 학부모님들을 만나는 것은 저희 인생에 있어서 큰 축복이었습니다. 꿈나무 산촌교회가 현재 이르게 된 것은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저희가 중국 선교사 10년을 마치고 한국에 올 때 저희는 갈 데가 없었습니다. 그때 저희 은사 목사님께, 목사님 저희 한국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 당연히 저희를 너무 잘 아시니까 한국에 오면 어디 갈 곳이 있니? 아예 목사님 없으니까 전화드렸죠. 소개해 준 곳이 그 허벌판 그 광야와 같은 그 시골 그 집이었습니다. 집도 엄청 컸어요. 크니까 좋은 것 같잖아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왔을 때 정말 그곳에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그때 처음으로 찾아오신 분이 지구촌교회 최근장 장로님과 권은자 권사님이셨어요. 그 두 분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 두 분이 왔을 때, 아니 어떻게 저희 교회에 오셨습니까? 이렇게 제가 질문할 정도로 한 번도 만나뵌 적도 없고 전화통화 해본 적이 없는데 그분들이 찾아오신 것이죠. 그리고 지금까지 기도해 주시고 여러 가지 여러 방면에서 도와주셨던 거 이 자리에서 꼭 제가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정말 장로님과 권사님께서 지금 산촌교회의 모퉁이돌이 되어주신 것 같아요. 지구촌교회에서 저희 꿈나무 산촌교회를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는 목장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꿈나무 산촌교회는 지난 30년 동안 한결같이 어린이들을 위해서 달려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달려가보고 싶습니다. 어린이 사역을 마음껏 감당하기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 저희들도 하나님 앞에서 또 성도님들 앞에서 부끄럽지 아니하는 그런 사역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